다양하게 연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셔가지고.
동훈 씨가 버전을 많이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 씬들을 다 살려주셨고
때문에 예.
네 가지 버전의 연기를 항상 준비해 갔는데
연기하면서 사실 굉장히 어려워서 그 연기 그 형식 그리고 연기의 그 방향을 한 4개, 5개 정도로 늘 촬영장에 준비해 갔다고요?
아, 예, 그게 이제 감독님이랑 현장에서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눴었는데 제가 얼만큼 표현하냐에 따라서 이 뒤에 전달되는 내용에 이제 초점이 좀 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정말 격하게도 해보고 정말 심플하게도 해보고 그렇게 이제 단계를 조절하면서 네, 감독님께서도 너무 감사하게 다양하게 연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도 좀 더 열심히 좀 더 다양한 게 뭐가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준비해 갔던 것 같습니다.
아, 대단합니다.
이상하게도 그 이제 티키타카의 그 부분에 되게 그 이도현 씨와 함께 조금은 말랑말랑 거리는 그런 씬들은 도현 씨가 열심히 잘 살려주셨어요. 네.
워낙 버전을 여러 개를 준비했기 때문에
예, 동훈 씨가 버전을 많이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 씬들을 다 살려주셨고 저는 이제 도현 씨가 연기하면 거기에 반응만 하면 됐기 때문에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
예. 동훈으로서 좋습니다. 모든 공을 이도현 씨께 돌리고 있습니다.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 네, 기자님 잠시만요.
저는 악역을 좀 몇 차례 맡아서 해봤는데요. 사실은 그 전에는 조금 뭐 살해를 일삼고 뭐 이런 <laughs> 캐릭터들을 많이 했어서 비교적 인간적인 악역이다라는 <laughs> 생각을 <laughs> 네.
장르물에서 맞아요. 이번에
그래서 조심스럽다기보다는 그냥 대본에 써주신 대로 충실하게 연기를 하려고 했고요. 저는 현장에 네 가지 버전의 연기를 항상 준비해 갔는데 5개를 준비하시는 이도현 배우를 보면서 오늘 많이 느끼고 배워갑니다.
네, 예, 우리 박성훈 씨가 정말 그동안 4가지씩 준비해 왔는데 우리 또 도현 씨가 5개를
존경합니다. 네 가지 버전의 연기를 항상 준비해 갔는데 5개를 준비하시는 이도현 배우를 보면서 오늘 많이 느끼고 배워갑니다.
네, 예, 우리 박성훈 씨가
존경합니다.
굉장히 악역들이지만 저는 모니터 뒤에서 늘 웃고 있었습니다. 이 연기 자체 준비해오는 게 뭐 보통 뭐 3개, 4개, 5개까지 준비를 해오니까 어떤 걸 해보자고 해도 그 연기가 다 준비돼 있는 배우들이라서 늘 흡족했었습니다.
오늘 정말 입을 모아 그러니까 일단 여기는 한두 개로는 명함을 못 내미는 팀이에요. 기본 3개, 4개, 5개를 준비해가는 팀, 영광스러운 그 팀, 더 글로리입니다.